짠! 요렇게 보여드려야겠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가 세트예요. 많죠? 한참 써요. 치약은 근데 한 개씩 살 수가 없더라고. 왜냐면 제가 가장 웃긴 게, 왜냐면이 아니라 웃긴 얘기 해드릴게요. 저희 큰아들이 처음에 이제 대학교 가서 방을 얻어갖고 나갔어요. 근데 금요일 저녁에 왔다가 월요일 아침에 이제 기숙사는 아니고 그걸 뭐라 그러지? 원룸도 아니고 고시텔? 하여튼 그런 데 있었는데 올 때마다 가방에다가 치약이랑 휴지를 가져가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너 뭐 가져가니 가방에다 그랬더니 막 웃으면서 자기가 집에서 이거를 너무 흔하게 쓰다가 엄마가 맨날 사다 놓으니까 흔하게 쓰다가 떨어져서 편의점에 갔대요. 치약을 하나 사는데도 몇천 원이더래. 그래갖고 이게 이렇게 비싼 거구나 하고 자기가 놀랬대요. 놀랬는데 놀랬으면 아꼈어야지. 집에 올 때마다 이 치약을 여기서 알맹이만 빼갖고, 아이고, 요렇게 알맹이만 빼갖고 가져가는 거예요. 그리고 휴지 이런 것도 가져가고 그러면서 저희 작은 애가 이제 독립을 해야겠다 그러니까 엄마 부모님 밑에 있을 때 최대한 있을 수 있을 때까지 걔네 표현대로 비비고 있어야 된대. <laughs> 네가 나가서 살아봐야 생활비가 얼마나 드는지 알지 막 이러면서 얘기하더라고요. 둘이. 갑자기 오늘 치약 1450 고불소 치약 요거 얘기하는데 갑자기 우리 큰아들 처음 분가했을 때가 생각이 나서 지들이 돈 주고 사봐야 알아. 그래서 이런 것도 그렇지 않나요? 맨날 집에서 그냥 흔하게 있으니까 엄마들이 그냥 항상 장 보다가 이렇게 사다 놓으니까 그거를 잘 모르는 것 같아. 그래서 오늘은 요거 저희 고불소 치약 1450 메디안 제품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지금 쓰고 있는 치약 불소 함량 확인해 보신 적 있으세요? 진짜 치약은 성분도 성분인데 이 불소 함유량이 진짜 핵심인 거예요. WHO, FDA 그리고 한국 식약처까지 치아 건강을 위해서요. 1000에서 1500 ppm을 불소를 권장하고 있대요. 불소를.
저희는 1450ppm 고불소죠. 완전히 1500ppm까지 권장을 하고 있는데 1000에서 1500이면 그 정도면 훌륭해 라고 하는데 우리 메디안 또 1450, 왜 1450이라 1450이라고 이름을 지었는지 아시겠죠? 이름 속에 다 나와 있어. 저희는 그래서 메디안 요 1450이요. 이 1450 숫자가 의미하는 게 그거예요. 고불소 함량이 1450ppm이 들어있다. 그래서 메디안 요 1450 충치 치약이요. 충치의 원인균인 99%를 억제시켜준대요. 그래서 양치 깨끗이 하고, 치약 많이 쓴다고 양치 깨끗이 되는 거 아니에요. 적당히 쓰셔도 돼요. 어떤 분들 왜 치약 광고에서 칫솔이 이렇게 있으면 치약을 가득 묻히잖아요. 근데 그렇게 사용 안 하셔도 돼요. 치약 그거 한 3분의 1이나 반 정도 사용해도 된대요. 그렇게 치약 가득, 제 생각에는 치약회사의 마케팅에 속고 있는 게 아닐까. 그러니까 그렇게 많이 사용 안 하시고 양치하셔도 돼요. 그래서 일단은 충치 예방 효과가 확실한 치약이라는 거. 아까 말씀드렸죠? 고불소 치약, 고불소 <laughs> 1450ppm이 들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치아는 산 성분을 만나면 칼슘과 인이 빠져나간대요. 칼슘과 인이. 그래서 그때 충치가 시작되는 거래요. 그래서 이 빠져나가는 미네랄을 불소가 다시 채워줘서 충치를 막아주는 구조인데 1000ppm이 안 되는 치약들이 의외로 많아요. 의외로 많아. 근데 우리 사실 이렇게 사갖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제품을 받으면 옆에 단상자를 한 번씩 꼭 읽어보라고 이렇게 이렇게. 근데 진짜 이거 안 읽어보시는 분들 많으세요. 그리고 여기에 다 나와 있는데 전화해서 뭘 또 막 물어보셔. 저 이제 물어보셔도 돼요. 돋보기 맞춰서 이제 다 보여. 전에는 이거 안 보여서 눈으로 막 이러면거든요. 이제 다 보여. <laughs> 잘 안 보이시면 저한테 물어보세요. 제가 다 이렇게 해서 봐드릴게요. 요거 치약 하나가 100g이에요. 아까 보셨죠? 어디서 끓였었지? 제가요, 정신이 하나도 없어. 요게 100g이에요.
후레쉬 민트. 우리 옛날에 롯데 주시 후레쉬 어쩌고 저쩌고 그 껌 이름 중에 후레쉬 민트라고 있잖아요. 그게 다 나중에 알고 봤더니, 커서 알고 봤더니 다 허브 향들이더라고요. 요 프레시 민트 향이에요. 후레쉬 민트 향이라서 상큼한. 저 사실은 죽염 치약도 쓰는데요. 번갈아 가면서 쓰는데, 죽염 치약은 조금 맛이 짜갖고 죽염 치약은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쓰고 사이사이에 요거를 주로 메인으로 쓰고 있어요. 요거를. 고불소가요, 치아 표면을 두 번 코팅해 주면서요. 두 번 코팅을 해준대요. 그래서 더 단단하고 빛나는 치아를 유지해준다. 얼마 전에 친구들하고 만났는데 그 얘기했어요. 이빨이 다 내 이빨인 사람이 몇이나 될까? 그래서 제가 나 다 내 이빨인데 여기 충치 있는 거 씌운 거 말고는 다 내 이빨이야. 그랬더니 야, 너 좋겠다. 나는 임플란트가 벌써 5개야. 어떤 친구는 나 3개인데 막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근데 좋은 건지는 모르겠지만 전 아직 다 제 이빨이에요. 제 이빨이고, 그러니까 충치 중학교 2학년 때인가? 충치 약간 먹어서 씌워놓은 그 치아 2개만 씌운 거고, 나 여하튼 다 제 이빨이고 제 뿌리예요. 그러니까는 양치를 저는 밥 먹자마자 왜 식후 3분 안에, 근데 그렇지 않대요. 저 6개월에 한 번씩 치과 다니거든요. 그 치과에 뭐 아파서 가는 게 아니라 제가 그냥 6개월에 한 번씩 가요. 가서 혹시 뭐 조금이라도 미리미리 예방하려고 가는데 그때 여쭤봤어요. 밥 먹자마자 양치해야 되나요? 그랬더니 안 된대요. 몰랐어요. 그전에는 밥 먹자마자 양치해야 되는 줄 알고 식사 갔다 오면 바로 양치하고 이랬는데요. 될 수 있으면 식후 30분 정도, 20, 30분 있다가 양치를 하시는 게 좋아요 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요새는 <clears throat> 한참 있다가 해요. 여러분들도 알아두셨으면 좋겠어. 밥 먹자마자 양치하시는 거 그거 좋은 거 아니에요. 한 30분 정도 있다가, 그 다음에 치약도 칫솔에 한가득 그렇게 안 하셔도 돼요. 반 정도만 사용하셔도 돼요. 반 정도만 사용하셔도 돼서, 요거 저희 이거 9개짜리 한 번 사면은 한참 쓰는 것 같아요. 세 식구 쓰니까. 그리고 또 여기 제가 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그리고 저는 이렇게 소금으로 양치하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근데 그 소금의 그 입자가 잇몸을 상하게 할 수 있대요. 소금물로 가글은 괜찮대요. 소금으로 너무 이를 막 딱 하면 잇몸에 그 소금 입자가 상처를 내서 잇몸이 상할 수 있다고 하니까 소금물로 가글 하는 건 괜찮은데, 예, 미리 알아두시면. 네, 그래서 오늘은 요거 1450 칫솔, 아니 칫솔이란다, 치약. 여기 저희가 또요, 무첨가가 있어요. 뭘 첨가했다고 자랑하는 게 아니라 저희는 무첨가를 자랑해요. 여기서 뭘 안 넣냐? 광물성 오일, 타르 색소, 파라벤유 그런 거를 다 안 사용했어요. 온 가족이 다 사용하셔도 돼. 아이들도 쓰셔도 되고 어른들 쓰셔도 되고 온 가족이 다 쓰셔도 되니까 요거 걱정 안 하시고 쓰셔도 돼요. 이번에 갑자기 애경에서 열어도 되나? 하여튼간 거기서 나온 무슨 치약 중에 쓰면 안 되는 거를 사용하고 뭐 100g만 써야 되는데 더 많이 넣고 이래갖고 그걸 다 전부 회수 조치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희는 그런 거에 아무것도 아무 문제 없는 치약이 요거예요. 그 다음에 구취 개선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양치를 깨끗하게 해도 약간 구취가 있으신 분들은 위가 안 좋아도 그렇대요. 그런 분들은 나는 양치를 너무 깨끗하고 이에도 다 문제없고 잇몸에도 문제가 없는데 구취가 있다. 그러면 내과 한번 가보시라고 그러더라고요. 위가 안 좋아도 구취가 이제 올라오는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근데 저희 이거 구취 개선 효과가 75% 정도. 그러니까 이거는 아무 문제 없을 때 얘기예요. 내가 내과적으로 아무 문제가 없을 때 구취 제거 효과가 75%. 그 다음에 프라그 끼잖아요. 프라그 개선 효과가 73%. 이렇게 양치를 잘해도요, 치태가 조금씩 있대요. 남는데요. 그리고 담배 피시는 분들 남잖아요. 그런 분들은 스케일링 자주 해주셔야 돼요. 1년에 한 번, 1년에 한 번은 진짜 꼭 해주셔야 되고, 틈나면 6개월에 한 번씩 그냥 저처럼 치과를 다니세요. 그러면 다 알아서 해줘. 잇몸 조금 안 좋으려고 그럴 때 가면 다 이렇게 잇몸 치료해갖고 금방 나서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치과는, 안 그러면 금액이 너무 너무 어마어마하게 들더라고요. 저희 어머니가 작년에 그거 뭐지? 임플란트 하는데 위에만 다 하시는데 진짜 몇 천이 들었거든요. 근데 진짜 치과는 아니면 치아보험을 빨리빨리 들어놓으시든가, 그것도 아니다. 양치를 깨끗하게 잘 하시면서 치과를 자주 다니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백태 개선 효과도 65% 정도. 양치할 때 저희 왜 혀도 이렇게 깨끗하게 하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임상 결과가 이렇게 확실하게 딱 데이터로 소개해 드릴 수 있는 치약이 요 저희 메디안 1450 고불소 치약이다. 이 1450 제가 아까 말했죠? 불소 함유량이 1450ppm. 1000에서 1500ppm만 들어가도 많이 들어갔다고 하는데 저희 이빠이 넣었어. 1450ppm. <laughs> 잘했죠?
요거 오늘 이거 9개 세트가 23,760원이에요. 지금 20% 행사하고 있거든요. 저는 미리 말씀드리잖아요. 저 꼭 행사 안 할 때 사갖고 꼭 사고 이렇게 사서 쟁여놓고 나면 꼭 행사를 들어간다? <laughs> 근데 요거 벌써 눈치채신 분들 채셨겠지만 요거를 두 세트를 사세요. 그러면은 얼마예요? 46,000, 47,000원이잖아요. 47,000원, 4,700원 쿠폰을 쓰시면 43,000원 정도에 구입하실 수 있어요. 그러면은 21,000원 정도에, 21,500원 정도에 9개를 사실 수 있는 계산이 나와. 그렇게 해서 뭐 딸도 주고 아들도 주고 <laughs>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요게 원래 정가는 29,700원이에요. 29,700원인데 20% 할인해서 23,760원. 개당 2,640원 꼴이에요. 그러니까 요게 개당이 2,640원 꼴이야. 근데 한꺼번에 세트로 구입하시면 말씀하신 대로 조금 더 쿠폰 사용해서 할인 받으실 수 있다는 거 알려드리고요. 이게 제가 라이브를 하기 전에 후기를 쫙 훑어봤어요. 후기를 훑어보니까 제가 이제 라이브 하기 전에 후기를 보는 이유가 고객님들이 어떤 부분에서 이거를 마음에 들어 하시는지, 혹시 후기가 안 좋은 후기가 있다면 뭐 때문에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지를 확인하려고 제가 보는데, 후기에 보통 이렇게 그런 글들이 많더라고요. 온 가족이 다 쓰기 너무 좋다. 아이들도 쓰고 어른들도 쓰고 온 가족이 쓰기 너무 좋다랑요. 그 다음에 고불소 불소 치약이 있는지도 몰랐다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고불소 치약이라서 너무 좋다. 그 다음에 일단 인생 치약이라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이분은 뭐지 하고 제가 이제 눌러서 그 안에 내용을 보니까 일단 깔끔하고 치석이 잘 끼지 않고 그래서 너무 좋다고 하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향이 좋아요. 프레시민트 향. 향이 좋으니까 쓸 때 너무 향이 안 좋거나 너무 매운맛이 나거나, 아니 진짜 그런 맛이 나는 치약이 있더라고요. 약간 매운맛이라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짠맛이 너무 진해서 매운맛으로 느껴졌나? 일단 그런 치약, 제 건 아닌데 이제 여행 가서 갖고 온 걸 이렇게 쓰다 보면 약간 그런 맛 나는 치약도 있거든요. 근데 이왕이면 상큼한 후레쉬 민트 향이 나는 고불소 치약을 써보시는 게 어떠신지.
그 다음에 같은 양치를 하더라도 불소 함량이 높은 치약을 쓰는 게 충치 예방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 알려드리고요. 그리고 치약은 이제 막 그냥 소모품인 거잖아요. 우리가 이제 매일매일 쓰는 거니까 하루에 최소 2번은 쓰잖아요. 2번. 그리고 많이 쓰는 분들 3번. 직장에서 양치까지 하면은. 저는 사실은 2번 써요. 2번. <laughs> 2번. 아침 양치하고 저녁에 집에 와서 하고, 낮에는 생각나면 하고 안 하면 안 하고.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충치 예방 99.9% 억제시켜주는 거, 그 다음에 고불소 1450ppm 들어갔다는 거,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희는 해로운 물질은 여기 넣지 않았다는 거 <laughs> 믿고 쓰셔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게 9개 구성이 이 가격이면 할인 잘 안 하는 메디안에서 이렇게 행사를 하고 있어서, 아유, 저희 세입자분께서, 저희 세입자는 아닌지 저희 문자가 왔네요. 위에 떴어. 온수가 나온다고 합니다. <laughs> 이렇게 기쁠 수가. 저기 뭐야, 드라이기로 아까 한참 녹이다 나가셨다고 그랬거든요. 근데 온수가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은 그분께 축하드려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요 고불소 치약, 요거 지금 명절 때 다 됐는데요. 요거 요렇게 해서 혹시 선물 포장 원하시는 분들 계시면 요렇게 해서 배송을 저한테 보내세요. 저한테 보내시면 제가 요거 선물 포장해서 리본 묶어서 배송해 드릴게요. 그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고불소 치약 요거 한 개 아니에요. 요 3개씩 묶음이 3개가 가요. 이렇게 난리 났어. 흥분했어. 이렇게 해서 요런 묶음이 3묶음이 가서 총, 어머, 저 멀리 떨어져서 못 줬을 것 같아요. 9개가 가고요. 9개 가격이 23,760원. 그리고 포인트 있으신 분들 제발 포인트 얼렁얼렁 쓰세요. 소멸되기 전에. 아셨죠? 포인트 사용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선희님 치과에 가서 <laughs> 며칠 전에 선희님 치과 가서 너무 오래 누워 계셔갖고 턱 아프고 힘드셨다고 그러셨잖아요. 그죠? 우리 치아 관리 열심히 해서 나중에 틀니 끼고 만나지 않도록 해요. 우리 이제 앞으로 10년, 20년 있다가 할머니 돼서 만났는데 같이 놀러 갔는데 이거 같이 틀니 끼고 있으면 힘들잖아. 아셨죠? <laughs> 아니, 선희님이 얼마 전에 만났는데 그날 치과를 다녀왔대요. 근데 치과에서 대기한다고 거기 의자에 눕혀놓고 굉장히 오래 기다리게 했나 봐요. 선생님이 환자가 많았는지. 그날 너무, 근데 문제는 아무 이상이 없었대. 아, 문제가 아니지. 좋은 거지. <laughs> 좋은 걸로 퉁쳐요, 우리. 기다리게 한 거. 그래서 요거, 어머, 짠. 치약, 메디안 치약. 요거 제가 하나 떨어뜨렸어요. 한 묶음. 9개 해서 23,760원. 그래서 이거를 9개짜리 두 묶음을 사셔서 센스 있게 쿠폰 사용하셔서 구매하시면 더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그렇게. 그 다음에 제가 뭐 빼먹은 거 없죠? 다 알려드린 것 같아. 1450ppm이 <laughs> 1시간 아니고 1시간 반이었구나. 그날 막 저를 만났는데 지쳐서 왔어요. 눈이 퀭해서. 그래서 왜 그러세요? 그랬더니 치과 가서 누워 있었대요. 이러고. 얼마나 힘들었겠어. 치과에 누워있는 저는 요거 때우는 거 하는데도 잠들었더니요. 의사 선생님이 제 볼을 톡톡 치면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주무시면 안 돼요. 이러시더라고요. 치과 가서 누워있는 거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 양치 열심히 하시고, 그 다음에 제가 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왕 같은 치약 양치를 하더라도 이렇게 불소 함량 높은 치약을 쓰시면 더 좋다는 거, 충치 예방에 훨씬 효과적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특히 치석 제거, 그 다음에 구취 개선에 도움을 준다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요 자체가 후레쉬 민트, 민트 향이 원래 좀 약간 화하잖아요. 쿨한 향이 나잖아요. 향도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오늘은 여러분들 치약 사시는 날이에요. 치약 사시는 날이니까 혹시 두 묶음 하시는 분들은 쿠폰 발행해 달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고요. 구매하실 분들은 프로필 링크, 유튜브 프로필 링크 가면 제가 에디샵 바로 들어가실 수 있게 해드리고요. 에디샵 들어가셔서 그 돋보기 있는데 거기다가 1450 딱 치면 나와요. 치약이. 그러면 주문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우리 치약 갖고 얘기했고요. 나 내일이 토요일인 줄 알았어. 그래서 내일 쉬어요 이럴라 그랬더니 내일이 토요일이 아니네요. 제가 착각했네요. 그래서 내일은 그러면은 나 머리가 갑자기 여기 엄청 꼬불꼬불해 보여요. 저희 엄마가 라이브 하면서 자꾸 머리 이렇게 하지 말래요. 그래서 오늘은 <laughs> 머리 안 만졌는데, 엄마가 심심하시면 낮에 이 라이브를 재방송을 보시나 봐요. 엄마 표현에 의하면. 엄마 안녕. <laughs> 그래서 머리를 자꾸 이렇게 하지 말라고 그러시더라고요. 엄마 딸도 내일 모레면 60이 다 됐는데. <laughs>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치약 갖고 여러분들과 쉴 생각하신다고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이해를 못했어, 제가. 제가 며칠 전에요. 엄마 병원에 이제 병문안을 갔는데 휠체어가 엄마 침대 옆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거기 앉아 있었어요. 앉아서 졸았어요, 이러고. 너무 졸려갖고 그 전날 잠을 못 잤거든요. 근데 저희 엄마가 저한테 뭐라 그러셨냐면요. 저보러 침대에 올라와서 한숨 자래요. 그 엄마 누워 계신 침대에 엄마가 휠체어에 앉아 계시겠다는 거예요. 근데 갑자기요, 뭉클했어요. 아, 라이브 쉬려고 했다고 그 얘기. <laughs> 그래갖고 이렇게 막 이렇게 여기가 약간 몽글몽글해지면서 간질간질해지면서 눈이 약간 갑자기 시큰해지더라고요. 아니, 당신이 더 환자인데 딸내미 존다고, 응? 저기 휠체어에 앉아서 제가 이렇게 막 졸고 있었더니 당신이 휠체어에 앉아 계실 테니 저보러 엄마 침대에, 환자 침대에 누워서 자라고 해갖고요. 눈물이 갑자기 조금 약간 그랬어요. 막 웃으면서 엄마, 아, 엄마 뭔 소리야 막 이러긴 했는데 엄마 마음은 다 그런 것 같아요. 다들 그러시죠? 여기 엄마들 많잖아. 그죠? <laughs> 부모 마음은 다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목요일이에요. 금요일인 줄 알았어요. 죄송해요. 잘 쉬시고요. 내일도 10시에 제 시간에 만날게요. 오늘처럼 늦지 않고. 보일러가, 아니, 온수가 나온다니 너무 다행이에요. 그러니까요. 온수가 나온다니 기쁨의 박수를, 물개 박수를 치면서 저는 이제 그만 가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만나요. 감사합니다.